<laughs> 야. 안녕하십니까, 마이드림카입니다. 저 오늘 또 이렇게 우리 고객님이 저희가 비를 뚫고 전주에서 이렇게 지금 방문해 주셨습니다. <laughs> 일단 우리 고객님은 지금 개인 회생 중이세요. 그죠?
그리고
지금 37회 중에 20회를 납부하셨습니다.
나 그죠?
고객님 거는 처음에 저희가 이제 접수를 했을 때는, 왜냐면 이제 이게 부결 바로 났었어요. 그쵸? 이제 저희 이제 다시 한번 더 조회를 해가지고 이제 개인회생 상품으로 해서 진행을 하니까 이제 저희가 저축은행에서 진행이 된 건입니다. 고객님은 지금 이제 기존에 좀 독특하신 게 지금 SM6 차량을 한 달에 렌트 비용으로 60만 원씩 주고 타셨어요.
있어요.
생각보다 이제 이게 신용이 안 좋으신 분들이 거의 이제 탈 곳이 없으니까 비싼 가격을 주고 렌트를 많이 타시거든요. 그럴 거면 차라리 저희한테 요청하셔서 할부로 타신 게 훨씬 낫습니다. 그죠? 왜냐면 나중에 내 재산이 되니까. 그렇죠. 그래서 일단 우리 고객님은 그렇게 저희한테 문의를 주셨고, 일단 여기 자리에 앉으실지는 모르셨죠?
네.
저 보니까 어떠세요? 네. 반가우세요? 안 반가우세요?
반갑죠?
반가우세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 건 차량을 저희가 두 대를 먼저 골라놨어요. 이제 DB를 지금 올려놨기 때문에 할부 한도가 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은 지금 필요한 게 차량 대금, 그리고 또 플러스 또 들어가야 될 게 이전비, 그리고 또 플러스 좀 여유 자금, 요거까지 좀 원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일단은 포커스를 좀 옵션 좋은 차량, 지금 SM6 차량 타신 거는 완전 깡통 차량 타셨죠?
네, 깡국수요.
깡통 차면은 옵션이 아예 없는 거예요? 뭐 내비도 없고,
네, 이대리는 저기 사제.
아, 조그만 거. 자, 이동 한번 해보시죠.
할까요? 이렇게.
야, 어떻게 우리 영상을 보시면서도 우리가 이제 허위 매물일까라는 또 생각을 하셨어요?
아니요, 저기 의심의심했죠.
네.
오, 와, 이렇게 올라오시면서, 왜냐면 저는 이제 고객님들 마음을 알아야 되니까 올라오시면서도 이렇게 긴가민가 하신 게 있구나.
왜냐면 저기 유튜브 하면서 주장이 많잖아요.
네. 네.
개인으로. 그래서
야, 근데 저희 영상 보고도 야, 주작이라고 생각하신 분들 있구나. 아니, 외려 허위 매물 그거 하는 거 있잖아요.
3년
그게 더 주작이 많아요. <laughs> 저희는 주작을 찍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저희는 이제 기본적으로 저희가 엔진오일까지 다 교환해야 돼요.
잖아요.
네.
그리고
차 들어서, 아니면 저희가 막 지방 왔다 갔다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야, 그 정도 제가 주작 찍을 수 있는 능력이 되면은 <laughs> 진짜 제가 열정이 넘치는 겁니다. <laughs> 오늘 저희가 오늘 처음에 미심쩍었던 부분들, 그리고 이제 아, 내가 아직도 좀 미심쩍었던 부분들이 있다면 이따 차 타고 가실 때 모든 게 사라지실 겁니다. 제가 100% 보장합니다. 차는 지금 한 대는 쏘렌토, 올뉴 쏘렌토를 준비했고요.
네.
또 한 대는 그리고 산타페 더 프라임 모델을 준비했어요.
네.
자, 가볼게요. 자, 일단 저희가 차량 따다 왔습니다. 우리 고객님은 지금 SUV 큰 차량을 원하셨습니다. 기존에 SM6 모델을 그 렌트로 타셨죠.
이제
한 달에 60만 원씩 내고 타셨는데 요거는 이제 고객님 차량이 되면서 월 한 60만 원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요거 등급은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휠도 보시면 여기 크롬 휠 들어가 있죠. 그리고 타이어 상태, 오, 바로 딱 타이어 상태 체크하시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 이제 우리 고객님이 여기 앞에 보시죠.
키보드.
저희 영상 그대로 보시면 저희가 그대로 해드리는 게 뭐냐면 일단 사용감입니다. 저희가 이제 먼저 오늘 차는 우리 고객님이 오시는 시간이 지금 자꾸 엇갈려 가지고 저희가 오늘 차를 먼저 검차를 안 했습니다. 지금 현재 저랑 같이 처음 차를 보는 겁니다. 차 엔진 소리 어떠세요? 딱 들었을 때.
저.
엔진
이게 디젤 차입니다, 이거. 그리고 에어컨 한번 틀어볼게요. 지금 이 모델은 노블레스 스페셜 사륜 모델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옆에 보이시죠? 옆에 보이시면, 아니 저기 옆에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이게 고객님 운전하시면서 세팅을 해서 고객님에 맞게끔 맞춰 놓으세요.
수가 있어.
그리고 여기 오토 홀드 들어가 있고 사륜 들어가 있고.
오토 파킹.
자, 오토 홀드는 저희가 이제 영상에서 설명을 많이 드린 게 차가 막히는 구간에서 우리가 이제 브레이크를 계속 밟고 있어야 되잖아요. 발목이 아프잖아요. 근데 오토 홀드를 누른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잡잖아요. 여기 홀드 불이 딱 들어옵니다. 홀드 불이 들어오면 발을 떼셔도 돼요. 굳이 발을 끝까지 안 잡고 계셔도 돼요. 오토 홀드 기능이 되게 편한 겁니다. 선루프는 저희가 잘 열리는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쏘렌토가 이게 선루프가 잘 고장 나더라고요. 저번에도 저희가 출고를 하는데 선루프가 레일이 망가져가지고 저희가 수리를 해드렸었어요, 고객님한테. 잘 되고, 기본적으로 지금 저희가 봤을 때 키도 좀 멋스럽게 잘 돼 있네요. 키는 두 개 있는지 저희가 한번 체크.
한번 해볼 겁니다.
이건 파워 트렁크입니다. 그러니까 자동으로 열리는 거예요. 뒤에 보면 와 하셨죠? 아, 그리고 뒤에 보시면 저희가 이렇게 다 이게 이제 다 마감 처리가 된 걸로 저희가 다 드린 거예요.
다,
그러니까 기본 키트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7인승 모델이에요. 뒤에 의자 당겨서 세울 수 있습니다. 지금 일단 저희랑 첫 번째 차량을 보셨는데 차량을 딱 보셨을 때 요거는 우리가 점수를 준다고 하면 100점에 한 몇 점 정도 줄 수 있을까요?
95분?
95점. 야, 후한데요? 그죠? 만족. 좀 이제 차 직접 보시고 하시니까 좀 마음이 놓이세요? 진행할 때까지 저희가 한번 진짜 진행을 해봐야 저희가 찐인 걸 아실 겁니다.
자, 한번 저희가 한번 이동해 보실까요? 산타색으로.
왜요? <laughs> 야, 역대 뭐야?
아니야.
잠깐, 이거 봐봐. <laughs> 야, 이거.
앞에 보고.
<laughs> 야, 이거 역대급으로 우리가 지금, 자, 보셨죠? 방금 우리 손님, 고객님 다시 한번 이 손사래 한번 쳐주세요.
이거 안 보여.
안 볼래. <laughs> 나 지금까지 살다가 안 볼래 완전 처음이야.
아니, 그거 보다가 이걸 보니까 앞에가
아, 그죠?
디자인이 차이가 확 있죠. 그럼 저희가 이제 쏘렌토로 제가 차대금이랑 이전비랑 그리고 이제 여유자금이랑 나오는 부분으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아예 저기에 쏘렌토에 그냥 사랑에 빠지셨어요, 지금. 그죠? 아니 그냥 쏘렌토를 볼 때는 눈에서 하트가 뿅뿅 나왔는데 저거 보자마자 손사래를 그냥.
앞에 그 디자인이 별로.
마음에 드셨으면 다행입니다. 그래도 저희가 차량 잘 골라놨죠?
응.
그렇죠? 이제 나머지 마무리까지만 잘해드리면 저희가 오늘 진짜 우리 고객님한테 100점 만점에 만점 맞을 겁니다, 진짜. 가보시죠.
만족하네요.
그렇죠?
자, 일단 저희가 이렇게 이제 쏘렌토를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 저희가 이렇게 항상 이 소비자분들이 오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진행을 할 때 항상 느끼는 게 뭐냐면 각자의 에피소드가 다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아무리 그렇다고
손사래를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봐. 요거는 진짜 제가 <laughs> 역대급으로 오늘 저 이거 아마 보시는 분들도 재밌을 거예요, 진짜.
어떻게
차를 저렇게 아예 안 보고 할 수 있지, 이렇게 할 수 있는 느낌입니다. 일단 이게 쏘렌토 저희가 이제 2015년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제 검사 날짜는 2022년 12월 29일 날 맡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이번 연 거의 말에 내가 검사를 한번 맡으셔야 된다 보시면 됩니다. 오늘 저희가 이제 마이드림카를 이제 믿고 올라오셨는데, 처음에는 아까 말씀대로 반신반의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막상 저희랑 이제 진행을 해보시니까 어떠셨습니까?
지금 책임을 다 지니까 고맙습니다. 친절하시고, 믿을만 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저희가 이제
영상에서 봤던 거랑 정말 너무 똑같이 다 해드리죠.
네. 네.
네.
예, 우리 고객님 진짜 저랑 같이 식사도 하고 또 빨리 마무리 해드리려고 했는데 밥도 못 먹고 인증 따느라 고생하고, 저희가 지금 보이시죠? 엔진오일을 교환하면서 시간 아끼기 위해서 저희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님 거는 기본적으로 저희가 엔진오일 교환할 거고, 그리고 이제 타이어 두 쪽을 갈아드리려고 그러는데
고객님이 당장 내려와.
네.
된다고 하니까 일단 저거는 고객님이 저희한테 얘기해 주시면 그쪽 업체에서 가시고 청구하시면 저희가 해드릴게요. 자, 긴가민가 하고 오셨습니다. 우리 고객님 오늘 전주에서 오셨어요. 그죠?
네.
그렇죠? 이렇게 오셔도 믿고 맡겨주신 만큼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좋은 차로 골라드렸습니다. 우리 고객님 오늘 포인트 이겁니다. 안 봐, 안 봐, 안 봐.
<laughs>
여튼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매우 만족하고요. 안 될 것 같은데 인정을 좀 되게 힘들게 해주셔가지고 그래도 참 감사합니다.